안녕하세요, 명인코리아입니다. 오늘은 자동화 라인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공압 밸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공압 밸브는 공기의 압력을 이용하여 밸브를 열고 닫는 밸브입니다. 가격이 저렴하고 유지보수가 쉽기 때문에 많이 사용되는 밸브입니다. 공압으로 밸브를 작동하기 위해서는 구동기가 필요한데, 지금 보시는 이 까맣고 네모난 게 이제 구동기라고 하는데요. 구동기에는 밸브를 열을 때와 닫을 때 공기를 다 주입해 줘야 되는 더블 타입이 있고, 보시는 것처럼 밸브를 열기 위해서만 에어를 주입해 주면 되고, 닫을 때는 에어를 빼주면 자동으로 닫히는 밸브인데요. 이 안에 양쪽에 스프링이 들어 있어서 닫힐 때는 스프링의 힘으로 자기가 알아서 닫히는 밸브입니다. 더블 타입의 액추에이터는 밸브를 열을 때와 닫을 때 각자 공기를 주입해줘야 밸브가 작동하는 밸브입니다. 지금은 열린 쪽에 공기가 들어가 있고요. 공기의 방향을 닫힌 쪽으로 바꿔주면 닫힌 쪽으로 에어가 들어가면서 밸브가 닫히는 구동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싱글 타입의 액추에이터는 지금 현재 스스로 닫혀 있는 상태이고, 열린 쪽에 에어를 주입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밸브를 열어줍니다. 그리고 에어를 빼주면 자동으로 밸브가 닫히는 상태로 보시면 되고, 밸브가 에어를 주입하면 열리고 에어를 빼주면 닫히는 밸브를 싱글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이유는 액추에이터 양쪽에 스프링을 집어넣어서 스프링의 힘으로 밸브가 자동으로 닫히는 밸브입니다. 네, 그리고 공압 밸브를 자동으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이 솔밸브라는 밸브가 필요한데, 이 솔밸브를 액추에이터에 바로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 있지만 다른 시스템 판넬에 설치를 하여서 에어라인을 끌고 와서 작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액추에이터에 열리는 구멍과 닫히는 구멍이 있는데, 솔밸브에도 뒤쪽에 구멍이 두 개 있어서 솔밸브를 장착을 해서 작동되는 모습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솔밸브를 액추에이터에다 바로 부착해서 사용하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밑에 지금은 소공기를 두 개를 껴놔서 잘 안 보이는데 안에 구멍이 두 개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에어를 주입하는 구멍이 한 군데가 있어요. 그 솔밸브를 장착했을 때는 꼭 가운데 라인에만 에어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솔밸브를 장착했을 때는 에어를 주입하게 되면 밸브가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고, 이 버튼은 테스트 버튼인데 전기를 공급했다고 보시면 이렇게 밸브가 열리는 라인 쪽으로 공기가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솔밸브의 전기를 차단하면 밸브가 닫히고, 전기를 연결하면 다시 열리는 이런 시스템으로 보시면 됩니다.
솔밸브에는 현재 저희가 220V, 24V, 12V 이렇게 세 가지를 취급하고 있고요. 주의해야 할 점은 항상 솔밸브를 장착했을 때는 가운데 한 라인에만 에어를 연결하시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공압밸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명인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